네, 안녕하세요. 부자사장연구소 소장 <laughs> 이경입니다. 오늘은 사업으로 돈 못 벌어요 시리즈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시리즈입니다. 저희가 직장생활하다가 사업하면은 금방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사업한다고 무조건 돈 버는 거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사업을 조금만 해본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인건비, 기회비용, 임대료, 시간적 한계, 본인의 체력의 한계, 그리고 직원들에 대한 문제, 경쟁자 금방 쫓아오는 것들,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사업으로 돈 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직장생활보다는 나을 거예요. 법인카드 쓰면서 남들보다 조금 더 풍요롭게 산다 정도인 거지, 아, 난 사업을 통해서 대단히 많은 돈을 벌었어요 라는 사장들은 크게 많이 만나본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타겟 자체가 주식의 가치라든지 아이피오라든지 상장이라든지 그런 무형의 가치를 찾는 것보다는 저는 실물 가치를 찾는 쪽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어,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벌지 못한다. 다만 인생이 굉장히 풍요로울 수는 있다 <laughs> 정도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재산이 많이 늘었느냐, 사업을 한다고 해서 재산이 많이 늘지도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차라리 내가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삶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재테크를 잘하죠. 재테크를 잘해서 좋은 아파트를 소유할 수도 있고 그 아파트의 자산이 많이 상승할 수도 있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내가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돈이 언제 어디로 투입이 돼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사업 초창기에는 남들 다 하는 그런 아파트 사고 땅 사고 부동산 사고 이런 것도 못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남들보다 재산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 있다, 뭐 그렇지도 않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뭘 해야 되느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는 확실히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사업은 무조건 남들만큼은 해야 돼요. 남들보다는 잘해야 되겠죠. 두 번째로는 어, 재테크도 잘해야 된다. 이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은 첫 번째 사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뭐 사업을 대단하게 어, 큰 사업을 하고 있거나 대단한 사업가도 아니고요. 저는 그냥 조그마한 회사를 경영하고 있는 그냥 소기업의 사장인데요. 어, 장점이라고 하면 정말 수천 명의 사장님들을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의 노하우와 그분들의 삶에 대해서 들었던 게 저에게 장점이라면 장점일까요? 그 정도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노여워하지 마시고 들어줬으면 좋겠네요. 제가 처음에 사업을 시작한 게 스물아홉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 전 가든파이브에서 처음 사업을 시작했어요. 돈 하나도 없이 정말 아껴가면서 이면지 써가면서 라꾸라꾸 침대에서 잠 자면서 그것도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열심히 열심히 사업을 했던 게 꽤 됐네요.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전에 그때 첫 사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네, 빨리 실패하는 게 낫지 않냐? 차라리 어, 삼십 대 다시 하면 되니까. 그런데 실제로 사업을 해보고 제 나이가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실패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실패하면 어, 십 년 금방 가더라고요. <laughs> 서른에 시작해서 사업 한 번 실패하면 이제 마흔이거든요. 마흔에 한 번 더 실패하면 오십이에요. 오십에 새로운 사업을 꿈꾸기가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왜냐하면 서른 살만큼의 체력도 없고요. 열정만 가지고 사람을 만나기도 어려워지더라고요. <laughs> 와, 사업 두 번 실패하면 진짜 안 되는구나. 사업 두 번 망하면 이십 년이 훌쩍 날아가고, 세 번 망하면 삼십 년 날아가고, 그다음부터 복구가 안 될 것 같은데, 그 나이가 되면 저희 아이들이 이미 다 컸고 저는 그냥 어, 뭐 하고 있을까요? <laughs> 그래서 누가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얘기합니다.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되려면 정말 실패를 무수하게 많이 한 다음에 그 실패를 디딜 때마다 나는 다 그걸 이겨나갈 수 있는 강철 멘탈이 있어야 되고, 그걸 참아줄 만한 내 동료들이 있어야 되고, 가족이 있어야 되고, 내 돈이 있어야 돼요. 그게 아니라고 하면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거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사업 한번 망해도 되니까 무조건 지르세요라고 하는 무책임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저는 실전에서 사업하고 있으니까. 망하면 큰일 나니까. 그래서 말씀드려요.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고요. 성공의 성공의 어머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요즘에 끊임없이 공부하고 저도 끊임없이 배우고 있어요. 저를 가르쳐 주시고 교육해 주시고 컨설팅 해 주시는 그 사장님도 저한테 말씀해 주십니다. 저랑 너무 딱 맞더라고요. 성공이 성공의 어머니다. 작은 성공의 반복이 모여서 그 성공의 경험이 나의 자존감을 높이고 그 경험들에서 배운 지식들이 모여서 나의 성공을 더 큰 성공, 어마어마한 성공으로 만들어주는 거지, 실패한 게 성공을 만들어줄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이야기를 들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예전에 폴리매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요. 폴리매스의 정수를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만약에 부동산에 대해서 정말 잘하는 일 등과 아예 모르는 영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제가 이 일 등을 쫓아가기엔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제가 어느 정도의 성공까지를 하기에는 쉬워요. 왠지 아세요? 이 시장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오십 명은 있을걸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고 아는 사람들이 오십 명이에요. 그런데 오십 명 중에서도 꾸준히 공부하고 꾸준히 노력하고 꾸준히 성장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냥 안다 뿐인 거지 더 이상 개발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제가 싸워야 되는 상대는 이 상위 삼십 명이죠. 그 상위 삼십 명 안에서 제가 한 상위 이십 명 정도까지도 올라가는 건 큰 노력 없이 꾸준히 열심히만 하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아는 사람이 됐네요. 자, 두 번째, 제가 돈에 대해서, 자금의 흐름에 대해서, 대출에 대해서, 투자에 대해서, 이거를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있다고 해볼게요. 제가 일 등부터 백 등까지의 사람들 중에서 제가 오십 명은 아예 이쪽 시장 돈에 대해서 모른다고 보고, 또 오십 명 중에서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은 삼십 명이라고 보고, 나머지 이십 등은 대단한 사람들, 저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들이고, 한 이십 등 정도까지 올라가는 건 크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전 두 번의 성공을 했네요. 예, 두 번의 성공이 저에게 정말 많은 경험을 줬고 지식을 줬고 그 와중에 저한테 정말 많은 인프라를 줬겠네요. 자, 세 번째, 제가 사람을 가르쳐 본 경험이 있습니다. 어, 시스템을 만들어서 제가 교육업을 했는데 교육에 대해서도 제가 일 등부터 백 등까지가 있다. 이 중에서도 노력하는 사람은 삼십 명이다. 그 중에서 이십 등 들어갈 수 있겠죠. 기업의 경영에 대해서도 아예 안 해본 사람이 대부분일 거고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은 또 있을 거고, 이십 등 들어가는 거 어렵지 않을 거고. 제가 쌓여봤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저는 일 등부터 백 등까지의 사람이 있는데 이십 퍼센트면 제가 영 점 이 퍼센트, 여기서도 영 점 이 퍼센트죠. 여기서도 영 점 이 퍼센트죠. 이거 세 개가 모이면 저는 어떤 사람이 돼요? 저는 폴리매스의 개념으로 보면은, 어, 상위 영 점 영팔 퍼센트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백 명 중에서 일 등이 돼 있는 겁니다. 각 시장에서 일 등은 아니지만 각각의 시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성공을 경험하다 보면 저는 그냥 일 등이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의 제 모습일 수도 있죠. 제가 여기에 하나를 더 더해서 네 번의 성공을 해봤다고 해볼게요. 네 번의 성공을 한다고 하면 그 안에서 또 인프라가 쌓이고 또 인맥이 쌓이고 또 경험이 쌓이겠죠. 이게 더해진다고 하면 저는 영 점 영영일육 퍼센트의 사람이 되겠네요. 그럼 저는 천 명 중에서 일, 이 등을 다투는 사람이 될 거예요. 저는 그러면 여기에 한 가지 성공을 더 더하면 만 명 중에서 일, 이 등을 다루는 사람이 되겠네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제가 일, 이 등이 되려면 어떻게 되죠? 수많은 성공에 성공에 성공을 경험해야 저는 점점 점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렇게 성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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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을 반복을 해야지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된다고 생각을 하지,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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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를 경험해서 한 번 실패할 때마다 내 주변 사람들 다 떠나고 내 돈 다 뺏기고 내 신용 다 뺏기고 내 에너지 다 뺏기고 가장 중요한 내 시간 다 날라가고 그 다음에 성공을 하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사람들에게 무슨 희망을 주고 실패를 많이 하세요, 최대한 많이 하세요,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한 가지 작은 성공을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성공할 수 없으니까 작은 실패들을 여러 번 반복한 다음에, 이건 실패가 아니고 과정이죠. 여러 가지 과정을 겪은 다음에 한 가지 성공을 만드세요. 이거는 맞는 말일 수도 있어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봐서 다 실패해보세요. 그게 당신의 성공의 자양분이 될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성공이 성공의 어머니다. 어떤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해선 작은 성공이 반복이 돼야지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실패가 여러 번 반복된다고 해서 우리 삶이 좋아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처음부터 전략적으로 가야 됩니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설정할지 가야 되는데 그 목표 자체도 두 가지가 명확해야 됩니다. 첫 번째, 사업도 잘하고 재테크도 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장의 재테크는 달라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업도 잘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재테크도 잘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전략적으로 갈 수 있도록 이야기해 봅시다가 제 채널의 핵심 주제이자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주제는 앞으로 여러 가지 사례를 들어서도 계속 말씀드릴 겁니다. 사업 한번 무너지면 십 년 금방 가고요. 이십 년 금방 갑니다. 정말 철저하게 전략 세우시고 계획 잡으시고 내가 뭘 꿈꾸고 무엇을 누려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씀을 연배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 열정 있으신 분들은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니까 제발 실패 좀 하지 마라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